안녕하십니까. 뮤지컬 미스트에서 이선 역할을 맡은 선한국입니다. 사 년 만에 돌아온 뮤지컬 미스트 첫 공연을 저희가 무사히 마쳤습니다. 귀한 시간 내어 오늘 무대에 함께 해주신 관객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 마음을 담아 저희가 이렇게 직접 인사드리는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우선 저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아, 뮤지컬 미스트 정말 고민도 많이 하고 걱정도 많이 하고 너무너무 떨렸는데요. 진짜 선배님들, 형, 누나들 계셔서 제가 계, 계셔서 제가 잘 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스태프분들, 배우 선배님들, 진짜 컴퍼니 모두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여러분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은 김종구 배우님.
어, 그러셨어요.
예.
어, <clears throat> 보통은 공연 끝나고 마지막 공연 때 이런 무대 인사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바람이 불었는지 봄바람이겠죠. 네. 첫 공연을 올리고 무대 인사를 하라 그래서 무슨 말을 어떻게 드려야 할지 염려가 되더라고요. 네, 첫 공연 때문에 어, 신경 쓸 게 많아가지고 첫공 무대 인사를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음, 이게 저희가 사 년 만에 돌아오는 작품이고 네 명에서 세 명으로 줄고 어, 각자의 인물의 힘이 좀 더 단단해져서 어, 우리 관객 여러분들을 만나기를 우리는 희망했고 어, 이게, 이게 오늘의 결과가 뭐 이 공연을 마침표 찍을 때 오늘의 결과보다 더 나은 결과로 마침표를 찍었, 찍었으면 좋겠다라는 어, 생각이 드는 시간이었어요. 오늘 공연을 하면서. 음, 그리고 처음에 무대 인사를 하니까 좀 그러네. 음, 좋네요. 앞으로의 포부, 희망, 나아갈 점, 개선돼야 될 점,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해 주실래요? <laughs> 그런 것들을 조금 오늘 공연을 하면서 우리 스태프분들과 함께 어, 정리하고 체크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 작품이 갖고 있는 정확하고 확신 있고 단단한 힘이 있다고 저는 믿어 의심, 믿어 의심치 않고 그 힘을 믿고 어, 저희들끼리 어, 무대 위에서 진짜 어, 최선으로 그 인물이 되어서 존재할 수 있도록 아, 마지막 시간까지 아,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아, 각오를 새기면서 어, 각오를 하면서 이렇게 첫공 인사를 <laughs> 드립니다. 아, 앞으로 더 나은 모습, 더 발전하는 모습, 최고보다 최선을 다하는 그런, 그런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어, 그리고 더 훨씬 더, 더 행복하게 공연할 테니까, 아, 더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마지막까지 마침표 찍을 때까지 어, 하나의 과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연습 때의 과정은 아주 좋았고 이제 공연 때까지 마침표 찍을 때까지 그 과정에 여러분이 함께 참여하게 되신 겁니다. 지금 이 인사를 들으면서 그 과정에 들어오신 걸 환영하고 어, 우리는 한 배를 탔어요. 미스트라는 한 배를 탔으니까 일명열애 없이 <laughs> 마침표를 잘 찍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그러면 감사할게요.
예, 다음은 이정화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나혜인 역의 이정화입니다. 첫 무대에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어, 열심히 준비했고 정말 엎치락 뒤치락 어떤 조각 퍼즐들을 이렇게 저렇게 맞추면서 매일매일 정말 정말 치열하게 만들었던 것 같은데 이 만드는 과정에서 저희 다 배우들, 스태프들, 어, 연출님 이하 다 작곡가님까지 매일 연습실에 와서 새로운 곡도 만들고 이 곡은 조금 수정도 하고 그걸 실시간으로 계속 이렇게 만들면서 온 작업이라 정말 한 땀 한 땀 깨운 그런 기분인데 첫 곡 무대를 저희가 이렇게 올리게 돼서 더 많이 떨렸던 것 같아요. 또 이게 기존에 있던 미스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궁금증을 갖고 오셨을 테니까 첫인상을 저희가 심는다는 게 굉장히 떨렸는데요. 그래도 관객분들 만나니까 아, 진짜 미스트는 이런 분위기를 가지고 있구나를 더 오늘 공연하면서 느-, 느꼈던 것 같고 오늘보다 더 진하고 여운 있는 미스트 될 수 있도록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고생하신 연출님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첫 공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오빠 말씀하신 것처럼 마지막 공연까지 한 분도 빠지지 않고 그 미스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칙칙이라고 하던데요. 네, 촉촉하게 끝까지 한번 가봅시다. 감사합니다.
예, 저희 뮤지컬 미스트의 사랑을 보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요. 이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유월 이일 이곳 링크아트센터 페이코홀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